예 네, 안녕하십니까 후보님 예 지금 양재역에 계세요 예 코트라 사거리 있습니다 예 아니 근데 이 아침인사가 예. 대부분 이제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다 하는데 예 대선 후보들은 제가 봤을 때 예전에 이준석 대표 시절에 윤석열 후보 여의도에서 하라고 해서 한거 말고는 저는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어, 아침인사를 선거... 열심히 하시는 예. 이유는 뭐예요 저 선거의 기본이 유권자랑 결국 계속 접촉해야 되는 거다 이렇게 보고요. 예. 뭐 여의도에 앉아가지고 자기들끼리 노름하는 것보다는 예. 제 생각에는 유권자를 만나서 인사하고 이런 반응이 하나하나 즉시 오거든요. 예. 그래야 선거 전략 세운데도 수립하는 데 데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음. 제 스스로도 어 사실 유권자의 반응을 살필 수 있어가지고 이런 거는 선거 때마다 어떤 선거라도 계속 합니다. 그 양지역 부근이면 지금 출근길이라서 젊은 유권자들이 많을 텐데 예. 뭐라 그럽니까? 이준석 후보에게. 듣는 민심은 어때요? 보통 출근길 인사에서는 결국 창문 내려가지고 손 흔들고 이 정도 리액션이 거의 대부분이고요. 예. 나중에 퇴근길은 좀더 마음의 여유가 있을 때는 그때 는와서 사진도 찍고 이렇게 인사하고 이런 경우가 많죠. 예. 네. 지금 현장 바닥을 다녀보면 바닥 민심은 좀 어떤 것 같습니까? 후보님. 뭐 기본적으로 저는 제가 다니면서 비호적인 분들을 만나보지 못했어요. 그래요? 예. 네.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분위기는 좋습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이 얘기부터 좀 해볼까요? 네. 어제 기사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윤 어게인 신당. 이거 저베이찰 변호사가 공고, 공보방까지 만들고 올해 기자회견 한다고 예고했다가 일단 보류했다는 것이거든요 네 저는 뭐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도 뭐 그분을 기대가지고 창당하시려는 분들이 있었고 실제 어, 창당해가지고 몇 년째 활동하신 분도 있었는데요 어, 예. 뭐 그런 분들이 그 이후에 정치에 큰 의미 있는 족적을 남긴 건 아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너무 관심 갖는 것도 제 생각에는 오히려 윤석열 통이 바라는 바가 아닐까 그래서 저는 관심 자체를 안 주겠습니다 아 그래요? 오오 예. 그래도 저는 궁금하니까 몇 가지 질문만 좀더 드려 볼게요. 네. 윤석열 전 대통령 여기에 관여돼 있을 거로 보십니까? 아니면은 저 허락이나 무기인 없이 독단으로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까? 간보기 하는 거겠죠. 독단으로 진행한 척 하면서 내심 국민들의 반응이길 바랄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아, 그래요? 어. 네. 그럼 윤석열 전 대통령은 지금 뭐이이 이 정치의 중심에서 벗어나고 싶지 않아야한다 이런 말씀이신 거예요? 그렇죠 아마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도 예. 뭐 갑자기 제 이건 추측입니다만 전화가 되던 사람도 전화 안 되고 이런 사람도 있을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배신감 느끼고 혼자 지금 길 길이 뛰고 계실 거다 저는 그런 음. 판단하는데요. 예 어, 아마 그 지형 속에서 배신감 느끼면서 본인은 창당하겠다고 하는 생각이 좀 들겠지만은 쉽지는 않을 겁니다. 어 그래요 앞으로 지금 예. 윤전 대통령의 정치적인 행보 이건 어떻게 예상하세요? 음. 저는 뭐 노력은 하겠지만은 사실 예. 본인 재판 단으로 재판 받으러 다니시기도 버거울것 같다 그런 생각입니다. 오, 그럼 경선이나 대선 과정에서 뭔가 메시지를 내서 나름의 영향력을 보여주고 싶어할 거다 이런 거세요? 아니면 조용히 있을 거다 이겁니까? 저는 조용히 있을 수 없는 게 재판 가면 가실 때마다 지금 계속 해괴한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 존재감은 계속 발산하실 텐데 정치적 예. 영향력이 확대되거나 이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오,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이준석 후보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 예. 어 지금 최근 여론조사 보니까 3자 대결 야두 네. 자리 숫자가 계속 나와요. 아니, 이게 그런 추... 거에 그런 거에 놀라십니까 당선될 거라니까요. 아 그래요. 그래. 아니 왜냐면 출마선은 이후에는 두 자리 수 네. 나온 여론사 제가 못 봤는데 최근에 3자 대결 붙이니까 두 자리 수 나오거든요. 그거는 장이 뭐 본인... 펼쳐지기 전까지는 당연히 네. 좀 국민적 관심도 떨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예. 이 저는 탄핵이 될 거라 예측을 하고 먼저 움직였지만은 음. 또 국민 중에 상당수는. 예. 그런 언론인들이나 아니면 윤석열 통원 측에서 얘기하는 것 때문에 제가 탄핵 안될 건데 왜 저러고 있지라는 생각 하고 있다가 아 역시 이번에도 윤석열이 옳았구나 이런 음. 생각을 조금씩 하시는 거죠. 음 그래요. 예. 후보님 저한테 예. 당선될 건데 왜 놀라세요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정말 자신 있습니까? 예전에 뭐저 동탄 나갔을 때는 의심 안 하셨습니까? <laughs> 그래요. 예. 아니 왜냐면 이재명 후보가 진짜 강고하고 그리고 예예. 국민의힘도 뭐 지금 뭐 탄핵 이 대통령이 됐긴 했지만 그래도 저력 네. 있는 보수 정당인데 그 사이에서 예. 어이제3당이 대선을 먹는다는 게 쉬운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뭐 사실 이 정도로 정치 변화에 대한 그런 욕구나 기대가 있는 상황 속에서 예. 꼭 프랑스에서도 마크롱도 해냈는데 우리 예. 국민의 역동성이 프랑스 국민들의 역동성에 결코 뒤처지지 않는다 생각하기 때문에 예. 이번 대선 그렇게 뭐 여유 있는 대선이 아닙니다. 이번 대선에서 우리가 만약에 미래 지향적인 그런 정치 변화를 만들어내지 않으면은 뭐 중국과의 과학기술 패권 경쟁이라든지 아니면 트럼프에 대한 대처라든지 말 그대로 그냥 우리 어 나라가 그냥 내려앉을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는 어 굉장히 진지한 선택을 국민들이 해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후보님, 예. 이재용 후보를 비롯한 민주당 후보들은 이제 내란 종식 이거를 뭐 가장 큰 화두로 들고 나왔잖아요. 얘는 예. 뭐 여러 공약들이 있지만 일단은 시대 정신이랄까요? 네. 후보님이 들고 나오는 가장 중요한 화두 시대 정신 이건 뭐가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이제 우리가 국제 사회에서 예. 어, 그걸 적절히 대체할 수 있는 지도자가 아니면은 음. 나라 이제 사실 굉장히 위기에 빠진다. 그래서 글로벌 환경에 어, 적합한 지도자 그리고 과학 기술 패권 경쟁에서 과학 기술을 이해하고 대한민국을 이끌 수 있는 지도자 이두 가지에 해당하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예. 그게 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 예를 들면 민주당에서는 내란 종식 얘기를 많이 할 수도 있고 국민의힘에서는 네. 이재명 후보의 사법 리스크 얘기 많이 할 수도 있고 두개다좀 과거에 관련된 얘기잖아요. 그럼 나는 둘 다, 그것보다 네, 둘다 변호사들이 얘기를 하겠다? 하는 얘기죠. 예, 네, 둘다 변호사들이 하는 법률가들이 하는 얘기 해, 계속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지금 지난 한 3년 동안 대한민국 정치가 어떻게 돌아갔습니까? 내가 너를 감옥에 넣겠다. 아니면 나를 방탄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겠다. 이두 가지로 돌아갔던 거 아닙니까? 예. 그럼 저는 이거 정치해가지 남는 게 뭐냐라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제 인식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는 전혀 미래지향적이지 않고 과거 이야기 계속 들춰내가지고 상대 세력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정치 이제 종식돼야 된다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난 3년간 윤석열 전 대통령과 이재명 전 대표의 그두 사람의 이 프레임이라고 그럴까요? 이걸로 벗어나겠다 나는. 두 사람인지, 뭐, 저는 거기에 윤석열 대통령의 사실상 도구로 사용되었던 한동훈 대표까지 포함해 될지 모르겠지만, 은 뭐, 예. 어쨌든 지금 나와 있는 정치인들이 그런 것에만 몰두했던 것은 당연하고, 어. 그들이 예. 갑자기 탈색하기 위해서 지금 나와서 하는 얘기가 뜬금포로 뭐 AI 백조, 뭐 이런 어. 얘기하고. 예. 그거 뭐 다른 사람 또 베껴가지고 누군지 몰라도 200조 이런 얘기하고 이게 지금 과학기술에 대해 가지고 네. 거의 허투루 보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어. 그러니까 아니 AI 관련 뭐 하는데 100조 200조 던지고 그냥 땡이에요 어. 네. 저는 이런 네. 거는 아니다 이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여론조사 좀 개요를 설명드려야 될것 같아요. 데일리아이 네. 여론조사 공정의의뢰에서 지난 15일부터 16일까지 이틀간 무선 100% A.I.S 방식. 자, 무당층 638명을 대상으로 한 여론 조사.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여론조사 심의회 원 홈페이지 참조하시면 되는데 가상 대결에서 음. 이재명 232.6, 김문수 23.1, 이준석 11. 뭐 요렇게 나왔거든요. 후보님. 예, 예. 당선되려면 21이 32 0 32.6을 넘어야 되잖아요. 예. 어떤 식의 전략을 쓰실 거예요? 뭐 항상 지난번 인터뷰 때도 화상 동탄 모델 말씀하시던데. 예, 예. 뭐 사실 지금 말씀해 주신 수치에도 보면은 예. 모름 없음에 해당하는 수치는 얘기 안해 주신 건데요. 26% 나왔어요. 예. 모름 없음. 예. 대한민국의 지금 유권자 중에 아직까지 마음을 결정하지 못하고 그리고 지금의 기존의 두 후보에 만족하지 못하는 두 세력에 만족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예. 저는 동탄때도그랬습니다 모름 없음에 해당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지지를 보내 주셔 가지고 제가 승리를 이끌냈거든요 예. 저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보수와 진보의 대결로 가기보다는 그리고 과거와 미래의 대결로 갈 것이다. 그리고 정상과 비정상의 대결로 갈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 구도가 바뀌는 순간 저는 저에게 승산이 있다고 봅니다. 오, 구도하고 프레임을 양당 거대 양당 기준이 아니라 내 기준으로 완전히 바꾸겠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예. 저는 그게 가능하다 보고 아까 예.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그냥 어, 이분들은 서로 감옥 넣겠다는 주장을 그냥 여러 개 복잡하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음. 후보 갖고 어떻게 대한민국의 미래가 생길 수 있겠냐 예. 이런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 정가에서 특히 이제 보수 진영에서 나오는 게 반명 빅텐트 요 얘기 하거든요? 네. 예. 항상 그 빅텐트 대상에 이준석 후보는 들어가더라고요. 네. 예. 후보님 어떠십니까? 저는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고요. 예. 뭐 진행자도 기억하시겠지만은 저 예전에 국민의힘 당대표 해가지고 대선,지선 승리 이끌어내고 당 예. 개혁하겠다고 또 하고, 하고 있었을 때 예. 그 생짜로 저를 이제 정치적으로 죽이려고 했던 거 아닙니까? 음. 그래가지고 성상납이라는 말도 안 되는 걸 걸어가지고 윤리로서 날리려고 하고 그래가지고 그거 했던 데뭐 주요 인물은 공기업 사장도 가고 뭐 이런 식으로 자기들끼리 <laughs> 다 해먹었던 <laughs> 예. 거 아닙니까? 잘 알고 있죠? 예. 예. 근데 이런 상황에서 저 그때 제 상황을 그때 제가 뭐 굳이 제가 얘기 안 해서 그렇지만은 저한테 정치적으로 그냥 공격해가지고 너무 아침부터 심한 얘기에 죄송하지만은 저한테 극단적 선택하라고 강요한 거였어요. 음, 네. 정말요? 저한테 매일, 아치, 아. 매일 아침에 문자로 사람들이 뭐 보수 유튜브 보고 와가지고 저한테 아. 극단적 선택을 강요하고 제 아파트 집 앞에 걸어나가면은 보수 유튜버 중에 한 3명 정도가 예. 아이들 초등학교 가는데 거기서 성상납한 이준석은 뭐 자살해라 뭐 이런 거 그냥 소리 지르고 있었어요. 아, 실제로 그런 일까지 있었어요? 아 3개월 음. 동안 그랬어요. 제 기억에. 근데 예, 예. 그거는 저한테 진짜 그냥 자살하라고 강요한 거였어요. 그런데 그 상황을 제가 겪고 나가지고 그거 제가 감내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그거 음. 싹 입시고 뭐 이겨야 되니까 뭐 단일화해야 된다. 이겨야 되니까 뭐 빅텐쳐야 된다. 이거는요. 이 사람들이 후안 무치 정도 넘어가지고요. 음. 금수의 마음이 아니면 그런 얘기할 수 없어요. 이거는. 네. 음. 근데 후보님 네. 지금 국민의힘에 유력 후보로 꼽히는 사람들하고 그 당시에 후보님에 대한 그 몰아내기 이거를 주도했던 사람들은 좀 다르잖아요. 아니요, 그걸 제가 왜 그렇게 다르게 봐야 되는 것이죠? 그 당시에 음. 다 비겁자로서 그걸 방관했거나 예. 아니면 오히려 그걸 내심 바라고 있던 사람들인 것 같은데요. 뭐당 대표 하든 유석이 날아가면 나한테 기회 오겠지. 오, 그래요? 저 솔직히 예. 제가 뭐 굉장히 그런 상황 속에서 사실 그게 무혐의로 밝혀진 지 벌써 1년이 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데 지금 당 차원에서나 개인 차원에서나 단한 명도 그것에 대해서 음. 미안하다 잘못되었다 바로잡아야 된다 이런 얘기하지 를 않은 상황 속에서. 선거가 다급해지니까 지금 뭐 이겨야 되니까 빅텐트 해야 된다. 단일화해야 된다. 아나만 더는 보수의 배신자다. 내가 왜, 제가 왜 그런 거에 신경을 써야 됩니까? 음. 제가 지금? 제 입장에서는 저, 제가 정작 제가 가장 보수진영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싶을 때 저를 생짜로 거의 뭐 극단적 선택을 유도하던 사람들한테 음. 제가 왜 그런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야 되냐. 제가 왜또 속아줘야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 아무도 답을 못할 겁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예, 네. 후보님, 이 얘기는 어때요? 네. 오늘 아침에 홍준표 후보, 인터뷰가 실렸는데 신문에 이런 얘기를 하, 했더라고요. 솔직히 나는 이준석 좋아한다. 엑셀런트하다. 이재명 이기라면 그대로 읽겠습니다. 준석이를 품어야 한다. 하지만 지금 그 발표를 하면 나안 찍겠다는 당원들이 많으니까 지금 말할 때는 아니다. 홍준표가 후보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이거 이 멘트를 어떻게 보십니까? 뭐라고 답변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예. 그 그냥 본인들이 원하는 것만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요. 예. 제가 거기서 제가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는 제가 전혀 마음이 동하지 않는 거고, uh -huh. 예를 들어서 남녀 간의 연애비 비해도요, 그냥 예. 가가지고, 저는 당신과 결혼해야 됩니다. 그냥 외치고 있는 거예요. 오... 예. 저는 그래요? 꼭 당신과 결혼해야 되는데요만 외치고 예. 있는 거예요. 예. 예. 자, 근데 그거 뭐, 누구세요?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거거요 저는 지금. 예. 그러면 국민의 후보가 확정이 돼가지고, 이준석 후보에게 과거 일에 대해서 다 사과하고, 이준석 후보가 원하는 조건들 다 들어주고 단일화하자, 그래도 안 합니까? 아니 저를 그러면 거의 뭐 자살하라고 등떠밀었던 사람들이 그러면은 예. 야 대의 명분에 따라서 너는 단일화를 해야 돼, 내가 미안하다고 해줄게, 그럼 제가 들어줘야 됩니까 그거를? 아니, 뭐, 아니 이런, 그러니까 이게 그냥 개인간의 뭐. 개인간의 관계에 봐서도 음. 이런 식의 대화는 없어. 이런 건 보통 억지 강요죠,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예. 뭐 죄송합니다. 제가 당신과 결혼해야겠는데요. 아, 싫은데요 그러면 아닌데요, 결혼해야겠는데요. 뭐 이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알겠습니다. 제가 살려면 결혼해, 야 된다. 뭐 이런 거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네. 천안함 위원장이 네. 이준석 후보가 대통령으로 당선되면 친명까지 네. 포함한 슈퍼 빅텐트를 치겠다. 요건 네. 이제 보수진영에서 나오는 빅텐트보다 더 넓다는 얘기잖아요. 그 말은 연... 즉슨 당선되면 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선되면 그러니까. 네. 그럼 연정하겠다는 얘기입니까 이거? 저는 당연히 보수 진보를 가리지 않고 대한민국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인재가 예. 두루 모여야 된다 생각하는 거고요. 예. 저도 머릿속에 지금 보수 진보를 망랑하고 지금 인재풀이 다구상되어 있거든요. 어, 그래요? 그런데 예. 제가 거기에 대해서 지금 그분들의 이름을 열거 하는 순간 사실 어. 해당 진영에서 난리가 날 거니까 예. 저도 그 이름도 열거 하지 않는 거지만 음? 저는 대한민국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뭐 예. 정당과 지역이나 아니면 또 이런 진영을 가리지 않고 음? 거국 내각을 차릴 사람이 바로 이준석이다 이렇게 네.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후보님 머릿속에 이른바 우리 쇠대우 내각이라고 하잖아요. 그게 이미 네. 내 머릿속은 다 짜여 있다. 네, 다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는 우리가 이름 들으면 다 아는 예를 들면 뭐 민주당 의원, 현역 의원, 국민의힘 네. 현역 의원 다 있습니까? 있고요. 저는 예. 거기에서 제가 예. 보수 진영에서 정치를 했기 때문에 또 보수 진영 인사들에 대해서 속속들이 잘 알고 있고요. 예. 한편으로는 제가 또국우원이 되고 또 범야권으로 제가 활동했기 때문에 예. 개인적으로도 그런 인사들과 상당한 교류를 해가지고 예. 아마 보수 진보를 막론하고 상당히 광범위하게 교류할 수 있었던 사람이 제가 아닐까. 그래서 예. 국민들께서 아마 이준석이 만드는 정부에서는 예. 이런 탕평 인사, 진영을 가리지 않는 인사, 능력주의가 바로 이런 겁니다. 저는 예를 들어 기후 환경에 대한 부분을 다루 사람들은 예. 민주당의 국민님보다 훌륭한 인사들이 많다는 것은 인정해야 됩니다. 어허. 그리고 그 외에도 보면은 여러 가지 노동이나 인권 문제에 대해서도 저는 충분히 어 진보 정당까지도 가서도 이런 문제를 고려할 수 있다. 예. 만약에 뭐 제가 존경할 생전에 노회찬 의원님 같은 분이 계셨다면은 예. 는 노회찬 의원 같은 분이 예전에 국회에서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수형자 인권 같은 것들, 감옥에 계신 분들이 한 평도 안 되는 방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기거하신다는 내용 그거 국민들한테 얘기해가지고 표 따기 어렵거든요. 하지만 그런 인권의 문제 같은 거 짚어내시고 이런 것들은 진보정당의 가치를 보여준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는 거국내각 저는 무조건 만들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어, 보수정당 정치인들에 대해서 생리를 워낙 잘 꿰뚫고 계시니까 네. 이걸 좀 질문을 들어볼게요. 한독수 권한대행 나올 것 같습니까? 전안 나오실 것 같습니다. 왜요? 저는 한덕수 권한대행이 나오실 생각이 있으면더 빨리 이제 판단하셔야 되는 것이지. 예. 무슨 마지막에 한달 남기고 해가지고 그게 정치가 그렇게 음. 가벼운 것도 아니고. 예. 우리 국민들이 그렇게. 어한 달만에 이렇게 정치적 활동하신 분을 평가해가지고 대통령 만들진 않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음. 윤석열 후보 예. 1 년도 안 되는 정치 활동 기간을 가지고 바로 이제 당선돼가지고 예. 정치에 대한 모리해를 보여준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음. 한덕성님 물론 윤석열 대통령이나 성적도 다르시고 훨씬 관료로서 경험이 많으시지만은 갑자기 정치적인 인물로 등장해가지고 정치적 역량이 평가되는 것은 우리 국민들도 좀 깨림칙할 겁니다. 예. 그런데. 국민의힘에서로이 얘기가 왜 계속 솔솔솔솔 솔솔 나오는 것 같아요? 꺼지지 않고. 저는 그래서 뭐 예전에 개헌 얘기 보수턴에서 얘기할 때요제발그 음. 패배자의 언어 또는 자기들만의 언어로 정거를 하지 마라 라는 얘기했었고 예. 지금도 뭐 빅텐트 단일화 한덕수 총리 뭐 이런 얘기 나오는 거는 자기들만의 정치 공학이에요. 음. 지금 이 양재역 사거리에서 아니면 코트라 사거리에서 가시는 분들이 그거를 이해하거나 아니면 거기에 대해서 관심 가지시는 분 아무도 없는 것 같거든요. 예. 저는 너무 그 정치권에 매몰돼 가지고 예. 그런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다른 당 후보 경선 과정을 아무래도 주의깊게 보고 계실 건데 본인의 상대니까 민주당이야 이재명 대표 후보가 유리, 유력하니까 그렇다 치고 국민의힘 경선은 어떻게 지포, 지켜보고 있습니까? 누가 올라올 것 같아요? 저는 결국 오세훈 시장이 상징하던 가치들을 흡수해서 예. 누가 오세훈 시장의 그 덩어리진 어, 지지층을 끌어안느냐 이게 어. 중요할 거로 보이고요 예. 그렇게 하자면은 제 생각엔 일시적으로 한동훈 어, 후보 측으로 예. 조금 새가 몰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으흠. 구조적으로 저는 예. 이번에 그 전당대회 과정을 통해 가지고 어 결국은 필설을 보여주는 사람이 저는 유리할 거라 보거든요. 뭐를 보여주는 사람이요? 필설 그러니까 필살? 글을 잘 쓰고 말을 잘하는 것을 아좀 보여줘야 필살. 될 텐데. 예. 지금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누가 두각을 드러낼지 좀 깃, 음. 봐야 될것 같고요. 메시지 장악력은 우선 홍준표 시장을 따라갈 사람이 없을 겁니다. 예. 음. 지금 뭐, 뭐 대구에서 올라, 올라오자마자 연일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계시잖아요. 예. <laughs> 예, 그거는 예. 단기전에서는 홍준표 시장을 당할 사람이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홍준표 예. 후보가 유리할 것이다. 뭐 이런 취지의 말씀으로 읽히네요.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이저 국민의힘에서 보니까 슬슬 최근에 탄핵에 반대하던 후보들도 윤석열 전 대통령하고 좀 거리를 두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 관계 단절 이거 가능할 거라고 보세요? 이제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할 거로 보이는데요. 예. 어, 너무 늦었습니다. 음, 지금 그래요? 탄핵 찬성 예. 탄핵 반대파로 이제 각인이 된 분들은 예. 급하게 방향전환을 한다고 해가지고 국민들의 평가가 갑자기 바뀌지 않을 거다라는 예. 생각해야 되는 거고요. 예. 어, 아마 음. 보수정치권에서 일관되게 탄핵에 찬성했던 인사는 음. 굳이 말하면 뭐 김상우 의원이나 음. 안철수 의원 그리고 저 정도밖에 없을 거거든요. 예. 다른 분들은 너무 허팀 쓰지 마시라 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후보님. 예. 이번 대선 이기셔야 될거 아니에요. 나오셨으니까. 예, 맞습니다. 제 기억에 예전에 당 대표 하실 때 윤석열 후보에게 비단 주머니 세개 주겠다 그랬던 거 기억나는데. 네. 예. 본인을 위한 비단 주머니 뭐 있습니까 지금? 충분히 있고 비단 주머니라는 거는 예. 원래 하기 전에 써놓고 넣어놓는 게 아니라 실시간으로 임기응변하면서 나오는 것들이기 때문에 예. 지금 저희 캠페인 내에서도 새로운 시도들 많이 나올 거라고 기대하시면 좋습니다. 하나만 알려주시면 안 돼요? 나 그걸 어떻게 방송상으로 얘기합니까? 저희가 <laughs> 네. 하는 모습을 사진과 영상 그리고 또 기사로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예. 이준석 개혁신당 대선 후보와 인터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개혁신당 이준석 예. 후보였습니다. 후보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